플레이포커 골드 코인 제일 저렴한 업체 찾았다. 플레이포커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머니상도 많이 생기고 저렴한 코인을 찾는 유저분도 많아지셔서 제일 저렴한 업체를 찾아보았습니다. 제일 저렴한 업체는 바로 중국 작업장 코인이었습니다. 계정을 대량으로 생성해 코인을 abusing해 판매를 하다 보니 최종 구매자가 피해를 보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중국 작업장 코인은 홈페이지도 없고 텔레그램으로 판매를 하니 이 점 유의하셔서 거래하실 때는 반드시 조심하셔야 합니다. 머니상 업체 몇 곳을 문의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곳이나 가격은 동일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곳이 서비스가 좋고 이벤트 코인을 잘 주느냐가 중요한 정보인데요. 카카오톡 단톡방에 플레이포커 유저들 소통방에서 여러 머니상의 이용 후기를 평가해보니 스피드 머니상이 제일 서비스가 좋고 판매 메일이 빠르며 24시간 성실히 잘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후로는 제휴를 맺어 다양한 서비스 혜택을 받으며 플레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단톡방에 들어가셔서 확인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개인정보를 이곳저곳 알리며 여러 머니상을 이용하는 것보다 한 곳을 꾸준히 이용하면 고객 관리를 위해 서비스가 더 좋아지는 곳이라니 반드시 이용을 해야겠죠. 업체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머니상을 찾고 있다면 스피드머니상을 추천드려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